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제는 거룩한 주일을 보내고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이 한 주간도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겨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라나타의 신앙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 구 장 일 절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너희는 명절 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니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내 죄악이 많고 내 원한이 큼이니라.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호세아의 예언 선집 가운데 다섯 번째 예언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 호세아는 여호와를 배신하고 다산과 풍요를 가져다 준 자는 바알을 숭배하면서 그 바알 앞에서 환희와 축제를 벌이던 날에 그들을 향해 장차 탄식의 날이 올 것이다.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읽으시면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이렇게 한번 상상해 보시죠. 어떤 수확 명절 기간에 호세아가 등장해서 떠들썩한 사람들에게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죠.
이방, 이방 사람들이 하는 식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풍성한 수확에 대해서 이렇게 기뻐 날뛸 아무런 까닭이 없는 것은 바로 이러한 축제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바알을 기뻐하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는요, 대부분이 추수와 관련이 되어 있는데 추수한 곡식을 가지고 성전으로 와서 풍성한 열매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유대인들의 절기 문화요, 추수의 문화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이 이방 사람들이 하는 것과 똑같이 타작마당에서 기뻐 뛰노는데 알고 보니 모든 풍요가 바알신이 준 것으로 생각하면서 바알을 향해 광란의 춤을 추고 음란을 행하면서 바알 숭배 의식을 행하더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처럼 우상 숭배와 음란과 방탕함에 찌든 이 백성들 앞에 나타난 호세아 선지자가 무섭게 고함을 치며 외치죠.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렇게 외칩니다. 타작마당은 곡식의 나다를 거두는 장소지요. 그래서 부와 풍성한 복을 상징하는 것이 타작마당입니다. 술틀은 포도즙을 짜는 틀이지요. 풍성한 음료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데 바알을 숭배하는 이 백성들이 더 이상 타작마당의 부요와 포도주 틀에 풍성한 음료를 얻지 못하고 그곳에서 새 포도주를 만들지 못할 것이다. 즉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를 받아서 모든 것이 핍절하게 되고 말 것이다 라는 것이죠. 원래는 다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들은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은 잊어버리고 바알 앞에서 기뻐하죠. 그러니 질투하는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실 수가 있겠습니까? 모든 식량, 모든 음료 다 떨어지고 가난하고 곤고하고 핍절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삼 절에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더 이상 이 땅에 거주하지 못한다는 것은 결국 뿔뿔이 다 흩어지게 될 것이라는 거죠. 애굽으로 다시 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처음에 이 백성을 선민으로 택하시고 출애굽시켜 주시고 그런 구원의 은총도 주셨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 정착해서 나라를 건설하고 왕이 다스리는 왕국을 건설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셨건만 이 백성이 그 은혜를 잊어버린 채 우상과 함께 선민이라는 정체성을 헌신짝처럼 버리게 될 것이다. 제사장 나라의 꿈과 소망도 버린 채 이방 사람들처럼 세속적이고 타락한 백성으로, 영적으로 보면 마귀의 종노릇 하는 존재로 변질되고 타락하고 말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처럼 백성들이 영적으로 타락하다 보니 선지자를 향해서 엄청난 비난과 모욕을 퍼붓습니다. 칠 절 하반절을 보시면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니라 그랬습니다. 백성들이 호세아 선지자를 향해 저 세상 물정 모르는 어리석은 자구나, 제정신이 아닌 미친 사람이구나 모욕하고 조롱하고 그랬다는 것이죠. 호세아 선지자만 그랬겠습니까? 그 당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대언하고 선포하는 참 선지자들을 향한 모욕과 조롱은 도를 넘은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호세아처럼 조롱과 모욕에도 불구하고 참 선지자로서 말씀을 대언하는 자가 있는가 하면 거짓 선지자로서 백성들을 악한 길로 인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팔 절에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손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선지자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영적 파수꾼의 역할입니다. 파수꾼은 가장 높은 망대에 서서 마귀의 영적인 공격을 알고 가장 먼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알려서 경계하고 대비태세를 갖추도록 하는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파수꾼은 늘 남이 자는 시간에 깨어 있어야 하고 남들이 당장에 먹고 사는 문제에 매달릴 때 선지자들은 늘 멀리 보는 것입니다. 깊이 영적 세계를 보는 사람들입니다. 남들이 평안한 일상을 누리는 동안에 선지자는 늘 나팔을 준비하는 긴장 속에 있어야 하는 존재가 선지자지요. 에브라임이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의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문제는 그 땅의 선지자들이 그렇게 파수꾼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더라는 것이죠. 길에 친 새를 잡는 자의 그물같이 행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길에 친 새 그물을 새를 잡아서 그 잡은 새의 생명을 끊고 죽음에 이르게 하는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지금 그 땅의 선지자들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생명을 살리고 그물에 걸린 새 같은 백성들을 자유하게 해야 할 선지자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그물을 치고 새를 잡아 죽이고 그렇게 하듯이 백성의 영혼을 끊어놓고 있으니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지금 북이스라엘에 아주 팽배하고 판을 치더라는 것이죠. 이처럼 거짓 선지자가 판을 치고 참 선지자가 모욕과 조롱을 받게 되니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 구 절에 보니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그랬습니다.
기브아의 시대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 하면 사사시대의 기브아에서 발생한 끔찍한 사건을 상기시키는 표현입니다. 어떤 내용이냐 하면 사사기 말씀에 레위인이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브아에서 자기 첩이 강간을 당하고 살해를 당하게 되죠. 그러자 화가 난 레위인이 살해당한 자신의 여인 첩인데요, 그녀를 열두 조각으로 토막내어서 이스라엘 각 지방에, 지파에다가 다 보냅니다. 그리고 기브아 사람들이 자기 아내에게 이렇게 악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린 거죠. 결국 전 이스라엘이 다 군대가 모여서 베냐민 한 지파를 상대로 전쟁을 벌이게 되었고, 이 전쟁의 결과 베냐민 지파는 거의 전멸할 지방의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만큼 사사시대가 영적인 암흑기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런 영적 암흑기에 일어난 일들 가운데에서도 가장 참혹하고 잔인한 사건이 바로 이 사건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선, 거짓 선지자가 판을 치고 참 선지자가 모욕을 받는 바로 지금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시대 이 시대는 기브아의 시대와 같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영적 암흑의 시대라는 것이죠. 기브아 시대처럼 호세아 시대에도 지금 북이스라엘에도 심히 부패해서 영적 암흑이 가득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진노하시고 벌하실 텐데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죄를 벌한다라고 할 때 이 벌한다는 말은 직접 방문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백성들의 악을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시기 위해서 직접 찾아오셔서 준엄한 형벌을 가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심판은 강력하고 형벌은 공의롭고 정의롭게 실행될 것이다 라고 하는 뜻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을 산다는 것은 죽어가는 사람들을 죽음과 멸망에서 건지고 예수 안에 있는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리도록 하는 이 시대의 선지자의 사명을 맡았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에게 어떤 사명이 주어집니까? 영적인 파수꾼의 사명이 주어지는 것이죠. 파수꾼처럼 우리 성도들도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말씀에 잠들거나 기도에 잠들거나 예배와 사명에 잠이 드는 순간 저 대적자인 사탄 마귀의 공격 앞에서 우리는 속절없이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팔 한번 불어보지 못하고 온 땅에 영적인 암흑이 가득하게 되고 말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늘 영적으로 깨어서 말씀에 깨어있고 기도에 깨어있고 예배에 깨어있다면 우리는 영적인 세계 깊은 곳에서 저 멀리 바라보는 영의 눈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의 눈을 가지고 마귀의 공격에 예민하게 반응해서 즉각적으로 나팔을 불어서 마귀에 대하여 경계태세를 갖추게 된다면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가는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점점 죄악으로 어두워져가는 이 시대 가운데 깨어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삶의 현실에 매몰되어 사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영적인 깊은 곳에서 저 먼 미래를 바라볼 줄 아는, 영원까지 대망하며 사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 장차 닥칠 일을 정확히 분별하며 이와 같은 저 사단 마귀의 공격에 대해서 크고 분명하게 나팔을 불며 말씀을 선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 가운데 파수꾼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에 철저히 순종해서 애굽으로 돌아가는 저 수많은 사람들을 다시 구해내고 앗수르의 더러움에 빠지던 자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구원의 일꾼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북이스라엘이 바알을 숭배하듯 우리는 돈과 명예와 권력을 우상으로 숭배하며 그 앞에서 기뻐하지 않은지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로 속히 돌이키게 하옵소서. 참 선지자는 모욕당하고 거짓 선지자가 득세하는 영적 암흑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반드시 벌하신다는 것을 두려움으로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은 오늘 이 시대에 우리를 파수꾼의 역할로 맡겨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해서 늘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시고 마귀를 대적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구해내는 영혼 구원의 사명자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